여러분들 속보입니다. 속보! 이번 리플의 호재는 한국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리플의 정보인데요. 요즘 리플이 계속 중앙은행들을 관련해서 파트너십 체결을 하고 있다는 뉴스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이 CBDC 개발 착수에 이번엔 한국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 뉴스 기사를 한국어로 보게 되면 CBDC 활용성 테스트를 일반인 최대 10만 명을 모집해서 내년 4분기 중에 착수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CBDC를 개발하고 있는 블록체인 개발 기업이 바로 리플과 연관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요. 현재 이런 행보들은 리플이 IPO 성공 시에 사업 성장에 유의미한 실탄을 확보하고 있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원래는 리플이 스위프트 대체라는 게 리플의 존재 이유였는데 이제 스위프트가 아니라 중앙은행들의 디지털 화폐 개발 솔루션을 비즈니스 모델로서 가져가면서 핵심 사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이라는 건데요. 이에 따라서 리플랩스의 회사의 성장 기대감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리플의 디지털 화폐 개발 솔루션이 한국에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그리고 정확하게 아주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영상 확인하러 가시죠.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차트일보에서는 리플 100개를 여러분들에게 증정하고 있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증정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 분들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화면처럼 핸드폰 화면이나 컴퓨터 화면에 구독이 되어 있다는 마크, 이 마크가 찍혀있는 화면을 캡처해서 저한테 숫자 7번을 같이 보내주시면 리플 100개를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다른 영상들에서도 보여드리는 것처럼 제 계좌에 이렇게 리플이 많이 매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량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구독 인증을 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리플 100개를 전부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저라고 해도 8만원이나 되는 돈을 모르는 사람에게 땅바닥에 버릴 정도로 멍청하진 않은데요. 저 나름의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리플 100개를 받아가시고 고마운 마음으로 앞으로 영상이 올라오게 될 때마다 한 번씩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시간이 나실 때마다 이렇게 댓글을 한 번씩 적어주시면 채널 성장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서로 상부상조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투자, 여러분들은 저에게 시간적인 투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을 받아가는 방법은 영상 하단을 보게 됐을 때 이렇게 카카오톡 채널이 나오게 됩니다. 이 카카오톡 채널을 클릭하셔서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구독 화면과 7번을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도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진짜로 본론으로 확인하러 가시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보게 될 내용은 제가 이전에 영상을 찍어드렸죠. 전세계 중앙은행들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하는 이유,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었는데 저는 이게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어그로 호재도 아닌 쓰레기 기사로 버티고 있다고 하는데 기존에 CBDC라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마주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CBDC 플랫폼 자체가 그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았고요. 현재처럼 중앙은행들과의 파트너십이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리플 혼자서 나 개발했으니까 너네가 써달라 라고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현재는 다르다는 겁니다. 오히려 은행 쪽에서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발전하기 위해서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리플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지원 플랫폼을 은행 쪽에서 먼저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홍콩, 두바이, 유럽 국가들, 이런 중앙은행들, 그러니까 국가 기업의 화폐를 발행하는 은행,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은행 같은 것들이 리플과 파트너십, 그러니까 손을 잡고 개발에 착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국에서 CBDC를 개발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CBDC 개발 관련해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왔던 뉴스죠. 2020년 4월 6일입니다. 이 당시에 CBDC 연구 추진 일정을 발표했었는데 현재까지 후속 기사들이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게 흐지부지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시기였는데 최근에 맨 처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CBDC 활용 테스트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BIS 국제결제은행 사무총장이 이번 한국은행과 금융당국이 추진하는 이 CBDC의 실거래 실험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CBDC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기반되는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 기술을 개발하는 기관들이 여러 개가 합쳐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삼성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공동 개발을 추진했었고요. 그리고 현재 11월 27일 날 약 30분 전에 올라온 기사인데 블록 오디세이라고 하는 블록체인 한국 기업에서 디지털 화폐 시대를 주도한다고 하면서 이번에 한국은행에서 추진하는 활용성 테스트의 기술 개발을 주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의 궁금증은 바로 이걸 겁니다. 아니, 그래, 삼성이랑 뭐 블록 오디세이라고 알겠어. 그래서 리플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 바로 지금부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원래 리플이 계속 계속해서 이렇게 메타코 HSBC와 전략적인 파트너를 하고 CBDC 이니셔티브를 위해서 조지아 국립은행과 협력을 하면서 이렇게 XRP의 상당한 성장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는데, 리플 보고서에 따르면 중앙은행들의 90%가 리플 기반으로 CBDC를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삼성과 한국은행이 공동개발 추진을 했었잖아요. 이전에 삼성은 피나블러라고 해서 리플의 자회사, 리플이 인수한 블록체인 글로벌 결제 플랫폼과 파트너십을 해서 같이 기술을 공유하면서 기반을 다져갔었습니다. 자, 개발이란 게 원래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몇 년 전 기사를 찾아봐야 알 수 있는 정보인데요. 지금 나오고 있는 블록 오디세이 또한 폴리곤과 공식 기술 구축 파트너십을 했었습니다. 폴리곤 하면 여러분들 제가 말했던 거 떠오르시나요? 이전에 리플스웰에서 폴리곤 개발자가 나와서 했던 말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전부터 리플은 폴리곤과 계속 협업 관계를 가져가면서 블록체인 기술 개발에 기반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이 세월 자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폴리곤과 리플의 협력 관계 자체 그리고 기술 기반을 가지고 있는 베이스 자체가 비슷하다는 걸 사람들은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블록 오디세이가 폴리곤과 기술 협업을 하고 있다는 건 국제송금 시스템의 가장 기술력이 높은 리플의 기술을 기반으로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2019년부터 피나블럭 그리고 블록 오디세이의 기술 구축 파트너십, 중앙은행의 90%가 리플 기반의 CBDC를 연구하는 것과 동일하게 이번에 한국은행의 CBDC 개발 자체가 리플에 기반되어 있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홍콩 중앙은행에서도 디지털 화폐 시범 프로그램의 초기 단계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었는데요. 자, 이 기반도 리플입니다. 리플은 현재 스위프트 대체 자체를 메인으로 가져가지 않고 이제는 사업 모델 자체를 이런 식으로 기술 기반 사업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스위프트보다 더 많은 양의 유동성을 만들어 나갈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국가가 국가화폐를 사용하는 걸 먼저라고 생각을 하지 절대 암호화폐를 먼저 사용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기술 기반 자체를 리플랩스에서 가져다 쓴다면 리플의 주식회사 리플랩스의 주가 자체가 크게 올라가고요. 리플랩스는 결국에 본인들이 만든 이 리플코인을 CBDC에 활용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 겁니다. IPO가 만약에 성공하게 됐을 시 사업 성장이 유의미한 실탄을 확보했다고. 이 실탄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스위프트 대체가 아니라 지금까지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각국 중앙은행들, 화폐를 찍어내는 은행들, 이 은행들의 화폐 발행 수수료 자체를 가져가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글로벌 CBDC 채택의 최전선에 있는 BIS가 현재 한국의 CBDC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가져가고 있다면 현재 스위스 국립은행과 중국, 홍콩, 태국, 아랍에미리트에 전부 다 기반이 되는 이 리플이 더 빠르게 성장을 해낼 것이고 현재 리플의 가치 자체를 크게 올려줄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댓글을 써달라고. 이런 식으로 악플을 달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어떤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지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테니까 많은 댓글 써주시면 제가 그대로 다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세계 은행들과 리플의 파트너십이 왜 중요한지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는 더더욱 현재 리플의 가치보다 미래의 가치를 생각해야 되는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 개발 단계가 완성이 되기 위해선 최소 1년에서 2, 3년은 걸릴 테니까 추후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를 가지고 벼락부자가 되기 위해선 매집을 언제 어떻게 정확하게 하는지가 중요한 시즌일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부족하게 생각하는 매수가, 매도가, 평단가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수익을 얻고 싶으시다면, 내 시드를 빠르게 올려서 더 많은 리플의 보유량을 늘리고 싶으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편하게 여쭤보셔도 됩니다. 리플 받아가는 방법과 동일하게 하단에 보이는 이 링크들을 통해서 저한테 편하게 여쭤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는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